상추 대공채 자를 겁니다. 어떻게 자르셔요? 요거 입 안 따고 그냥 다 이렇게 똑똑? 아, 이거 쌉싸름한 게, 그냥 드셔도 돼요, 그렇게?
그럼요.
이거를 그럼 또 어떻게 해서 먹어요?
맛있다. 짭조름한 게.
겉절이로?
겉절이로 해먹기도 하고, 살짝 데쳐서 맛소금 넣고 무치면 예뻐.
네. 아, 데쳐서 나물처럼 요 채로 그냥 요 공채로.
네. 네, 네, 네. 너무 맛있어요. 데쳐서 먹으면.
이거 그럼 이제 다 자르는 건가요? 다 잘라서 그렇게 해서 가락시장에 올려요?
네.
자, 언니들 가락시장으로 가기 전에 우리가 다 가로챕시다. 요렇게래요. 아이고. 아이고.
네. 저희는 이런 거 먹어요.
아, 그쵸. 이게 그 궁채라는 그 상추 때 그거죠.
맞아요.
여기에 또 좋은 성분이 다 있고 하니까.
음.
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받아서 그 채로 그냥 다 요리를 하라는 말씀이신 거죠.
그렇죠. 요대로 요리할 수 있어요.
와, 이거 좋다. 찜이 먹을 수 있네. 지금 그냥 이렇게 딱 먹었는데도 씁쓸한 게 너무 좋아요. 침 넘어가네, 침 넘어가.
이 쌉싸름한 게 진할수록 좋은 거죠.
그죠? 오빠 하얗게 이렇게 딱 나오는 것 좀 봐.
응, 쭉 나오는 거 봐요.
와, 아, 좋네요. 이렇게 해서 그럼 상자에 이렇게 넣어서 가나요?
이쁘죠?
상자에 넣어서?
네, 네, 네.
한 상자씩 몇 킬로 단위인가요, 포장이?
4kg가 한 박스인데,
4킬로? 아, 네네. 근데 뭐 데치고 겉절이하고 하면 별로 없잖아요. 숨 죽으니까.
이걸로 참, 물김치, 상추 물김치 너무 맛있어요. 저 열무김치 안 먹고 이걸 먹어요.
오, 그래요? 그것도 괜찮네, 또.
여기서 이 보랏빛, 이게 보라색 물감 풀어놓은 것처럼 김치 색깔이 너무 예뻐요.
네. 오, 와.
진짜 작품이야.
그러면은 이거를 4kg 해도 양은 뭐 숨 죽으니까 얼마 안 되니까 기본 4kg 단위로 해서 4kg 단위로 해서 배송 드리겠습니다.
네.
이렇게 해서 이거 내일이면 다 따서 없어지니까 오늘 중으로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. 물김치나 이제 이렇게 해 드실 수 있게 나물이든 겉절이든, 아, 좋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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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열심히 주문을 받아보겠습니다. 지금 언니들이 이제 뭐 11월달 대하 김장하니까 그 안에 이런 것들로 해서 별미로 드시기 좋겠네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제 꽃상추고 청상추로도 있고 맛별로 이제 다른 거잖아요.
네.
이제 요것부터 주문 받을게요. 요것부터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청상추 가고 할게요.